묵상으로 아침 예배 드리겠습니다. 304장 보겠습니다. 304장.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남은 이나고나 그 땅 위에 제법하여 골고하며 그 아들 보내사 바보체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저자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손들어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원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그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람의 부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래 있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저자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손들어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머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그것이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사도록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저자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손들어 찬양하세. 예레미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3장 1절부터 4절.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목자 양떼를 멸하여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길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리라. 너희에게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뭘 되고 돌보지 않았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악기 때문에 너희에게 보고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양떼의 남은 것을 몰래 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런 사육까지 벗어날 것이며 내가 그런 목자들에게 그의 세우리니 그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잊어버리지 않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혹한 힘 가운데 하나로 모색을 꼽습니다. 신은 자신이 손길에 맞추지 못할 곳에 어머니를 품겠다는 말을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물건 어머니가 자식을 품을 줄이 아닙니다. 모세의 상황과 바뀌기에 따라 그런 것을 봅니다. 모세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절대 변하지 않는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힘을 무시하고 외면해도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마음에 보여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위해 어떻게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어떤 백성 다시 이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 모아 다시 일로 들어오게 하리니. 하나님을 떠나 어떤 백성을 찾아가 그를 지켜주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 다시 집에 있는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다는 뜻입니다. 둘째로 그를 바로 길을 인도하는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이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그를 목자들 그들에 세우리니 그도 잘못된 전하도록 하나님을 떠났던 반복하지 않도록 그 하나님의 인도할 지도자를 세우셨 뜻입니다. 그를 벗어가기 놀라시며 다시 들어가거나 놀라거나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쉽지 않은 약속이지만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이루셨습니다. 자신 독생자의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이 땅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라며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 약속의 정치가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 그 이제 강림을 기억하며 기다린 대림절 오늘도 보냅니다. 이 하루 시작하면서 우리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약속하시고 마침내 이루어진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시다. 그 사랑 힘입어 결박과 나타나서 일어나 일종의 복된 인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포기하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삼대의 길과 진리에 함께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을 받는 존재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그럽니다. 아멘. 예레미야 23장 4절에 보세요. 내가 그를 목자들 그를 위해 세우리니, 내가 그를 목자들 그를 위해 세우리니, 그를 다시 돌아가거나 그를 다시 돌아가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않으리라. 그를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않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예레미야 23장 4절 말씀. 아멘. 내일 토요일입니다. 내일 토요일입니다.